이 신뢰란 말 보면 정말 열받는 게 최근 뉴스 봤더니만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이제 드디어 수입 규제 조치를 취했죠. 그러면서 일본의 공식 발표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 강제징용이라든가 배상 판결에 대해서 저번 정권과 달리 한국 정부는, 일본이 공식이야. 한국 정부는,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저버렸기 때문에 도저히 믿을 수 없은 분이다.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 아베가. 열받는데 이 신뢰 또 대전제는 뭐냐면, 자, 약속을 해가지고 지키는 게 신뢰다. 그거는 아베가 잘못 보고 계신 겁니다. 뭐냐면 이 신뢰 대전제는 인간입니다. 인간성. 알겠죠? 그러니 강제징용이라든가 위안부할머니 사태 같은 것들은 그건 인륜적 범죄죠. 반인륜적 범죄죠. 거기에 무슨 신뢰가 있어? 알겠죠? 반인륜적 범죄에 대한 신뢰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건. 그건 언제든지 처벌해야죠. 오히려 그런 반인륜적 범죄에 대해서는 상황에 따라서 어 그래 봐줄게 했다가도 끝까지 추적해서 처벌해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일본에서 아베가 그런 소리 한다는 것은 일본에 있는 공무원은 마니행정을 공부 안 해서 그래. 신뢰 공부를 안 해서 그래. 신뢰의 근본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알았죠? 이런 것들이 바로 신뢰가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이 영상을 아베한테 보내줘야 되겠어. 신뢰 공부 좀 하라고. 책 복사해가지고 몇 페이지? 백칠 페이지 복사해가지고 신뢰란 이런 겁니다 하고 꼭 좀 보내주세요. 자, 그래서 국가와 국민의 관계에서 신뢰를 토대로 해서 이러한 특징적 요소를 잘 활용하자는 건데, 그러면 이 신뢰를 이제 어떻게 형성할 거냐 하기 위해서는 첫째, 국가는 일관성 있는 정책을 취해야 됩니다. 일관성 있는. 오늘은 이렇게 했다가 내일은 저렇게 했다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일관성 있는 정책을 취해야 되고, 또 하나 필요한 것은 불가항력적 약속이라 불러주는데, 불가항력, 반드시 지키고 지킬 수밖에 없는, 지켜야만 하는 이걸 형성해주고, 또 국가는 국민에게 앞으로 국가가 이런 걸 합니다. 즉 우리가 불신은 어디서 생기냐면 모르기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모르기 때문에. 알겠죠? 신뢰하는 건 뭡니까? 알기 때문에 신뢰가 생기는 거죠. 자, 여러분 남녀관계를 비유를 든다면 데이트할 때 어때? 아니 이놈이 어디서 뭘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뭐 불안한 거죠. 알면 어때? 어 그렇구나. 정상화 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신뢰라는 것은 급급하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국가도 공개해야 됩니다. 공개하고 공개 지원점은 뭐냐? 국가 정책에 국민이 함께하고 참여하는 거죠. 자, 기억해 보세요. 참여하고 공개하는 이런 국가의 정책은 결국 제가 오늘 했던 수업에서 이념에서 뭘 갖고 가는 거죠? 능률민주, 민주성이죠. 바로 민주행정이 바로 이렇게 구현되는 겁니다. 이러한 민주행정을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다른 말로 열린행정이라고 불러줍니다. 열린행정 개념이 왜 들어온지 아시겠죠? 열린행정.
그리고 또 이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서 국가가 해야 될 정책적 방향은 바로 네거티브적 요소를 지녀야 돼요. 네거티브. 신뢰에서 네거티브라는 건 뭐냐면, 자, 이것은 네거티브 정책이라는 것은 원칙 허용 예외적으로 금지하는 겁니다. 즉 신뢰가 돼 있으니까 원칙적으로 허용하고 예외적으로 이런 것들은 안 될 수 있다. 금지시켜 주는 거죠. 이 원칙 허용이 더 중요한 거죠. 물론 국가든 국민이든 신뢰를 통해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이게 참 묘한 부분인데 상호 호혜적이라고 하지만 이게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일의 이익을 주면 너는 나에게 일의 이익을 준다. 이런 건 단순한 계약관계야. 이거는 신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신뢰는 본질적으로 약간의 리스크에, 즉 배신당할지도 모른다, 혹은 내가 손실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약간의 손해를 감당할 수 있는 의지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전혀 나도 손해 안 보고 너도 손해 안 본다. 이건 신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약간의 손해를 감당할 수 있는, 그렇다고 계속적 신뢰는 계속적 손해가 돼서는 안 되고 약간의 신뢰를 감, 약간의 손해를 감당할 수 있어야만 관계가 긍정적으로 이 선순환 구조로 전환될 수 있는 거죠. 국가가 국민을 못 믿고 국민이 국가를 못 믿고 계속 감시하고 감독해야 되고 한다면 이건 오히려 역행하는 바로 이런 구조, 악순환 구조 속에서 감시 비용이라든가 감독 비용이, 감시 감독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증가되는 이런 악순환 고리에 빠진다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어느 정도의 손해 감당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손해 감당 의지. 요걸 전제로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합리성 속에서 경제적 계산 이해관계만을 따지면 신뢰는 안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렇다고 해서 그 신뢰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냥 자기들끼리 정에 의해서 우리끼리 그래 하자 이런 식의 조폭적 관계로 전환돼서도 안 됩니다. 조폭의 의리는 신뢰가 아니야. 그건 뭐다? 제도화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그 개인적 사적 만남, 사적 계의 사적인 관계가 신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알겠죠? 사적인 것이 될 수는 없다는 점. 제도화될 수 있어야 된다는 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손해감당의 의지와 자발성을 전제로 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신뢰 형성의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